ENA 채널에서 방영되는 케이티 스튜디오 지니의 새 드라마 굿잡은 재벌 탐정 은현기와 초시력 장착 오지라퍼 한설록이 만나 펼치는 짜릿한 로맨틱 탐정 수사를 담는 작품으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ENA 채널에서 방영될 예정입니다. 엠비엔 기획드라마 보쌈 운명을 훔치다에서 시청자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두 사람의 케미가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오늘 촬영 현장에는 남녀 두 주인공의 포스터 촬영이 한창인데요. 정일우, 권유리 두 분 외에도 음문석, 손성은 배우분들의 액자도 꽃다발과 함께 예쁘게 세팅해드렸습니다. 너무도 아름다운 미모의 권유리 배우님은 바닐라라떼 만드는 동안 스태프분들과 함께 인증사진 남기시고 빠르게 촬영장으로 복귀하셨어요. 오늘도 더자유 모든 음료 맛있게 드셔주신 스태프 배우분들께 감사드리며 드라마 굿잡 흥행 대박을 기원합니다.